오케이 google, 구글렌즈 실행해줘. 안녕하세요, Jin입니다. 오늘은 세상 모든 걸 카메라에 비추면 모두 다 알려주마 구글 렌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말레이시아에 오시게 되면 거의 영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말레이시아이기 때문에 말레이어를 여기저기서 만나게 됩니다. 영어로 된 것들도 그렇게 잘 알아보는 건 아니지만 말레이시아로 된 것들은 정말 도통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정말 답답합니다. 그럴 때 바로 이 구글 렌즈를 사용하시면 쉽고 편하게 알아낼 수 있습니다. 요거 잠깐만 써보시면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재밌습니다. 지나가다 보이는 간판이라던가 물건들도 카메라로 비추기만 하면 바로바로 검색해 줍니다. 제가 구글에서 뭘 받고 광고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받은 건 없지만 광고는 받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보셨듯이 저는 google 주주거든요. 돈이 없어서 딱 한 주밖에 못 샀어요. 그래도 저는 google 주주입니다. <laughs> 그때 한 주 사서 15%나 올랐어요. <laughs> 제 영상 따라서 google 주식 구입하셨던 분이 있었으면 대박 나셨겠네요. 저는 한 주밖에 안 사서 정말 아쉽습니다. 네, 구글렌즈 기능에 대해서 간략한 예시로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냥 아무 사물이나 비치면 동그라미 생기고 그걸 누르면 바로 검색을 해줍니다. 네, MS 마우스도 찾아주고 제가 항상 쓰고 있는 키보드도 바로바로 찾아주죠. 네, 그리고 요거 리모컨인데요. 삼성 리모컨인데 사실 이거를 텍스트로 검색을 하려면 뭘로 검색을 해야 되나, 리모컨으로 검색해야 되나, 만약에 이걸 구입한다고 하면 정말 애매하잖아요. 네, 한 번에 바로 찾아줍니다. 네, 그리고 요건 저를 지금 찍고 있는 고프로 7인데요. 네, 이것도 비추면 고프로 7 바로 검색이 되고 관련한 강좌 이런 것도 바로 검색이 되네요. 네, 요건 뭘까요? 요거 그냥 봐서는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요걸 딱 검색해보면 아, 처음에는 헤어 클리퍼라고 잘못 검색이 됐네요. 하지만 다시 한번 검색을 짠 해보면 네, 바로 찾았죠. 코털 깎기. <laughs> 네. 뭔가 잘 모르겠고 궁금한 게 있으면 그냥 비춰만 보면 바로 구글에서 검색을 해줘요. 이게 뭔지 모르기 때문에 검색하기 참 애매하잖아요. 검색어를 찾기 참 애매하잖아요.
네, 요거는 그 유명한 말레이시아의 매기 라면입니다. 저는 라면은 무조건 봉다리에 나온 설명서대로 딱 끓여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제일 맛있어요. 이게 연구원들이 밤새 연구해서 딱 뽑아놓은 거기 때문에 이대로 만들어야 되는데, 자, 보시면 말레이어 자동 감지됐죠? 그리고 2컵에 2분 중요합니다. 딱 맞춰서 끓이셔야 맛있어요. <laughs> 네, 그리고 여기는 길 가다가 인도 식당에 들어갔는데, 이 메뉴가 말레이어로 써 있는데 도저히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럴 때 구글 렌즈로 딱 비춰보면, 네, 바로 문자를 인식해서 바로 검색을 해줍니다. 아, 네, 요거 맛있어 보이네요. 사진도 바로 나오고, 네, 요렇게 해서 사진 보면서 바로 시키면 되니까 아무 부담 없이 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요거 한 개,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니까 아주 편하게 시켜 먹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식당 앞에 잠깐 밖을 보다 보니까 현수막이 걸려 있는데 뭐라고 전화번호 써 있고, 아, 저 현수막이 뭔지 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또 구글 렌즈로 찍어봤죠. 네, 그랬더니 요렇게 분양 광고하는 <laughs> 현수막이었네요. 네, 그 다음은 요거 테스코에서 구입한 감자과자인데, 이 뭔가 이상한 글자로 써 있는데 사실 이 글자가 어느 나라 글자인지도 몰랐어요. 네, 요거 이렇게 검색해서 쭉 블럭 지정해서 딱 번역을 눌러보니까 태국어라고 잡혔네요. 그리고 이게 감자칩이라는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또 그 다음 문장도 궁금해서 한번 긁어서 번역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네, 감자에 이런 성분표 이런 것도 나오네요. 태국어도 바로바로 검색이 되고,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요즘에 근래에 사 먹기 시작한 비훈 국수인데요. 아이들이 국수를 엄청 좋아해서 말레이시아에서 소면을 구할 수 없나 열심히 찾아봤는데, 굳이 이거 한국 소면을 사 먹을 필요가 없어요. 요게 쌀국수인데 굉장히 해먹기도 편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요것도 라면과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먹는지 뒤에 설명서 나온 걸 읽어봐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읽어보니까, 네, 이렇게 요거는 구글 렌즈에서 사진을 찍은 게 아니라 텍스트 부분을 텍스트라고 돼 있는 왼쪽 맨 끝에 있는 아이콘을 누르고 이렇게 비춰보면은 실시간으로 이렇게 번역된 게 그 자리에 바로 이렇게 얹혀집니다. 이게 증강현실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죠. Augmented reality. 그래서 이렇게 바로 그냥 포장지를 보면서 내용이 뭔지 알 수 있으니까 좀 더 편하게 볼 수 있어요. 근데 물론 조금 <laughs> 빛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감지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서 딱 잘 나오게 사진을 찍어서 번역을 하는 게 사실은 결과가 가장 좋긴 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저희 주차장에 있는 그 안내 표지인데요. 물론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는 거긴 한데, 이게 무슨 차에다 클램핑을 하겠다 이런 거라서, 이런 거 정확히 알아야 되잖아요. 딱 영어로 번역돼서 쭉 나오는 거 읽어보니까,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게 딱 느껴지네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주스인데, 번역이 아주 브로콜리 물 재밌습니다. <laughs> 요 주스 생각보다 맛있어서 자주 사 먹고 있는데요. 태국어로 써 있는 거였네요. 네, 그리고 요 구글 렌즈에서는 저장돼 있는 파일을 불러와서 그거를 이제 분석해 볼 수 있는 기능도 있거든요. 지금 요 사진은 아이 학교 데려다 주는 길인데 매일 다니던 길이 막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 운전하는 중이라서 신호 걸렸을 때 표지판 사진만 찍고 그냥 다른 길로 돌아서 아이를 데려다 주고 왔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이게 무슨 뜻인가 한번 검색해 봤더니, 이것도 22일까지 공사를 한다네요. 정말 피곤하네요. 네, 오늘은 해외 생활에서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는 구글 렌즈 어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까셔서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